어? Spawn 나쁘지 않고 우리 일단.
Just stay focused, guys.
어, 있어요.
오, nice!
바로 앞인데요?
개꿀, 개꿀.
일단 하나.
이거 한 분 옥상 올라가서 저기 호링 펜스 라인에서 오는 거 째주실래요? 내가 갈게. 내가 옥상 올라갈게. 대충 모나리자 잡아보죠, 일단. 보이는 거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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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우, 아파라.
우리 하나 다운?
어? 네.
우리 한 명 다운.
어, 저 다운. 이거 발전소 안에 다 들어오고 있어요. 세 명이나 있습니다.
몇 명 다운이야, 우리?
둘이요, 둘.
이거 우리 팀이고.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딱 알았어. 얘네 무조건 push 오거든? 어그로 끌리면. 얘네 이제 웨이브 한번 지난 것 같은데. 최대한 죽지 말아봐요. 우리 세 명 살았네, 그지? 할, 할만해, 이거 할만해. 오, 씨발, 나 갈뻔. 할만함. 아, 뭐야, scav였어? 일 층에 둘 있거든요, 일 층에 둘. 이거 정리하면은 불 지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.
오케이.
일 층에 둘. 다 정리된 듯? 세 명 다 위치 가보죠.
나 불 하나 먹었거든? 다 준비되면 말씀. 아, 내가 저 바깥쪽 거 해줘야겠다. 우리 팀 어디야? 이거 앞에 우리 팀? 우리 팀이네.
네.
이거 불 켜주세요. 이거.
오케이.
준비 완료? 불, 불 켜죠? 뭐야, 우리 팀 하나 갔어? 아, 뜨거! 이거 계속 안 싸워도 되지? 근처에만 있으면 되잖아. 삼십 초, 삼십 초. 지금 한 이십 초 정도만 더 뻐기면 됨. 집중. 자리 지켜요. 괜히 움직이다, 움직여서 오사당하지 말고. 아, 계속 쏴야 되는 듯? 계속 쏴야 돼, 계속. 다시 삼십 초? 일단 불 안 꺼지게. 야, 이거 혼자서 절대 못하겠네. 오! 에잉! <laughs>
어딨어?
지라치다! 지라치다!
오!
어디가? 템 준 다음에.
오!
홀리 쉣!
뭐, 뭐, 뭐. 아.
이게 끝이야, 설마? 네, 우리, 우리 전력의 희생이 지금 얼만데, 이거. 어!
오!
이거. 개! 장난하나? 안 쏘는 것 같은데?
얘 탄 다 쓴 거 같거든요?
가능할 듯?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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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가자. 가자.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팔 스탯 떨어진 거 보소. <laughs> 할 수 있는 거 다 해.
아, 뒤에 피가, <laughs> 피로 그림 그려도 되겠어?